22번 다음 중 매크로와 관련된 바로가기 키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무엇인가? 엑셀에서 매크로는 반복 작업을 자동화하는 기능인데요. 이를 더 편리하게 사용하기 위해서 몇 가지 단축키가 제공됩니다. 각 보기를 하나씩 살펴볼게요. 1번 Alt F12를 누르면 Visual Basic Editor가 실행되며 매크로를 수정할 수 있다. 이거는 올바른 설명이고 여기에서 매크로를 직접 수정하거나 VBA 코드를 작성할 수 있어요. 2번 Alt F8을 누르면 매크로 대화 상자가 표시되어 매크로 목록에서 매크로를 선택해 실행할 수 있다. Alt F8을 누르면 매크로 대화 상자가 열립니다. 이곳에서 기록된 매크로 목록을 확인하고 실행하거나 편집할 수 있습니다. 3번 매크로 기록 시 컨트롤과 영문 문자를 조합하여 해당 매크로의 바로가기 키를 지정할 수 있다. 이것도 옳은 설명입니다. 4번 Alt M을 누르면 매크로 기록 대화 상자가 표시되어 매크로를 기록할 수 있다. 이 설명이 틀렸어요. 왜냐하면 매크로 기록을 시작하는 바로가기 키는 존재하지 않기 때문인데요. Alt M은 매크로 기록이 아니라 수식 탭을 여는 단축키입니다. 매크로 기록을 하려면 개발 도구 탭에서 매크로 기록 버튼을 클릭해야 합니다. 따라서 4번이 정답입니다.